교복을 왜 안 입으시나요?
교복 어 체육복을 입- 갈아입고 나서 교복으로 좀 갈아입기가 좀 불편해가지고.
음, 교복이 불편한 건가요?
아, 불편한 거보다는 그냥 갈아입기가 귀찮아가지고.
교복이 하나밖에 없어요.
구매해야 되겠네요.
네. 교복이 비싸서 고민 중이에요.
교복이 너무 작아요.
뭐 작으면 사면 되잖아요.
너무 비싸요. 귀찮아요.
음, 일단은 작아서겠죠? 이제 중학교는 신체 변화가 좀 많으니까 일 학년 때 샀던 것들이 당연히 삼 학년 때 올라오면 안 맞을 것 같고요. 그리고 뭐 교복 갖고 그러면 안 되지만 자꾸 체육시장에 나가서 뛰어놀고 여기저기 이렇게 긁히고 자빠지고 이렇게 미끌리고 하다 보면 낡기도 하고 조금 상하기도 하겠죠. 아마 그래서 안 입는 것 같은데요.
지금 왜 교복을 안 입었나요? 봐봐요. 이게 맞겠어요?
그래서 준비했지.
교복데이!
사월 구일 열두 시부터 열두 시 십오 분. 장소는 소공원. 사복은 이제 없다.